했어. 나 다음 오빠가 있어.
햇살아, 나무젓가락 빨지 마. 어?
네.
알았지?
잘 먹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 땅 말씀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동안 그 막히지 않게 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먹을 때마다 건- 먹을 때마다 그런 일이 아니고 하나님 손을 막 막게 해주고 예수님 말하고 아멘.
네.
잘 먹겠습니다.
됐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버지 먼저 드세요 해야지.
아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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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제가 잘 못했습니다.
아버지 먼저 드세요.
그 다음에 어머니 먼저.
어머니 그다음 먹을게요.
그다음 우리 다
그다음 산이 오빠.
다 먹어 그냥.
먹어?
아니 따로 맛있어.
그다음 어머니가 따라와. 나 이거 먹어야지. 짜장면 1단계지. 응? 응, 짜장면 1단계지. 근데 면이 달라. 이제 너 아버지는 짜장면 드시면 돼.
햇살 짬뽕 먹을 수 있겠어?
햇살, 참, 햇살 계속 짬뽕 먹는다고 아까 화장실에서부터 계속 그랬어.
응, 그러니까.
나 한 입만.
우리 콩이 뭐 먹냐?
네?
<laughs> 아직 아니야?
지금 못 먹고 있어요.
왜 못 먹고 있는데?
가지고 있어요.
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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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줄게 기다려.
음.
맛있어? 매워?
안녕.
괜찮아?
우리 햇살이 커트하더니 갑자기 음식도 완전 어른 입맛 돼버렸네.
음.
짬뽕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.
햇살아 맛있어? 안 매워?
어이.
매워 저 눈물 고인 거 봐. <laughs> 그만 먹어.
우리 햇살이 짬뽕을 너무 얕잡아봤구만.
짜장면 먹어 짜장면. 짜장면 먹어. 괜찮아? 산이 너는 매운 거잖아 지금.
걸렸어요.
응. 맛있냐?
네, 어우러.
음. 음.
물 좀 주세요.
이제야 오빠 컵 하나만 줄래?
자.
저도 물이요. 짬뽕 매워요.
그래, 뭐, 해봐. 빨리 네가 해.
내가 해줄게.
나 쌀 수 있는.
아니, 그거 해, 그거, 그거.
됐어.
매우면 햇살 그만 먹어.
안 먹어도 돼.
네.
매우면 그만 먹어도 괜찮아.
야.
야, 많이 컸네, 이제.
네.
너무 뜨거워. 일단 매운 거 꽤 먹네.
매운 것도 먹고, 또리 콩이도.
이게 뭐지? 음, 우와. 이게 뭐예요? 이거.
어.
어, 햇살 단무지 먹어.
힘이 너무 뜨거웠어요.
응, 햇살 단무지?
매워요.
응? 매워?
맛있어.
이거 뭐게요?
뭐야?
복숭아. 있었어. 복숭아 홍차.
홍차 먹을래, 나 이따가. 홍차가 자꾸 생기는 뭐가? 맞지?
뭐가?
홍차가 자꾸 생기는 뭐뭐뭐가?
저번에 있었어 이거는.
맞아. 홍차 없었잖아.
있었어 있었어.
있었어. 홍차 무슨 맛이야?
복숭아 맛에 따라 복숭아 맛 홍차.
먹어볼래? 너한테 조금 쓸 수도 있어.
맛있다. 아버지, 짜자잔.
다른 복숭아는 그럴듯하지 않아?
하나 동생들 차 이거 날라줬지 하나?
몰라? 음, 먹어볼게요. 맛있죠?
음.
고기가 맛있죠.
하나라기보다 멋있어.
음, 그러다. 난, 너는, 음.
맛있어?
탕수육 진짜 좋아해. 저 중국집 와가지고
아, 휴지 주세요.
탕수육으로 대체하려고 하면서 먹을 거예요.
아 진짜로?
뭐 햇살이 이거 밥 먹을 때도
김치 근데 좀 맛있긴 해요.
열무김치 이런 것도 진짜 잘 먹잖아.
네.
그거 너 일곱 살 치고 정말 잘 먹는 편이야.
그래요?
응.
어머니 이거 안 드시는 거죠?
어, 먹어, 이제 차례.
짬뽕 짜장면. 저 다음부터 짬짜면 시켜야겠어.
그렇게. 짬짜면은 이거 단게 없지, 자기야.
네.
매운 게 없어.
이게 없잖아.
응.
근데 이게 더 맛있잖아.
아버지 저 발 보세요. 저 지금 끈 손에 매달아.
왜? 빨리 먹어.
아니 그냥 나 다음번에도 이거 시켜야겠다.
음, 이게, 이게 없어.
어 어디 갔지?
이 짬짜면은 무조건 이것만 해.
조개. 조개 조개를 봤는데. 어디지 조개?
응?
조개 봤어.
어, 무슨 조개?
조개. 이렇게 동그란 배 있어.
그죠?
뭐 없네? 있는 줄 알고 이렇게 숨고 나왔네.
거기다.
여기.
아, 여기다. 이거 말해 나.
저 이제 음료수 안 먹을 거예요. 더부룩하면 안 돼요.
음.
아 맞다 때릴
음료수나 물이나 사나 어차피 액체여가지고 그냥 똑같이 저것도.
근데 그래서 그냥 물 진짜 조금만 먹게요.
음.
아 매워.
음료수는 자극적인데
짜장면 먹어도 매워할 사람? 어?
입이 너무 매워요.
매운
이미 이미 너무 매워졌구나 입이. 음. 아니 근데 왜 굳이 먹어 짬뽕을?
어머니. 어머니 이거 짬뽕을 먹으면 진짜 짬뽕을 먹고
이렇게 이렇게 가지고
왜
안 매울 줄 알고
흘러나오네.
굳이 먹는 거야 그러니까.
짜장면 먹으면 짜장면도 매워져요.
왜 그렇지?
모르겠어요.
왜 그럴까 신기하네.
어머니 봐보세요.
그리고 안 먹고 싶어요.
짬뽕을 먹고요, 어머니.
네?
그냥 몇 개 놔둬 그냥.
아니 짬뽕을 먹으면 맵잖아요. 짬뽕을 먹으면 어머니 매운데 그때 그 짜장면을
응, 응.
뭐 한 거예요, 이거?
먹으면 짜장면도 매워요. 어머니?
들어줘라 이슬 얘기.
어 미안해 미안해. 어, 어. 미안해 미안해.
얘들아 사람이 사람이 너무 많아.
어 너무 많아서 좀 정신이 없었어 미안해.
어? 이슬아. 네 얘기만 집중이 안 돼. 어머니 바빠.
나도 그럴 때 있어. 햇살이도 그럴 때 있고. 우린 많잖아.
그럼
내가 잘 먹.
왜 나 때려봐?
안 들어가서 에이, 장난도 쳐봐.
어.
턱에 다 묻었다.
그러니까 장난을 때려봤어.
그렇지.
저 계란 본 거 아니에요.
이슬아
거짓말했어요.
아니에요.
와, 거짓말해.
많이 많이.
이슬이 또 먹을 거야 햇살이? 짬뽕?
뜨거워서 그랬어요, 아까 전에. 추웠죠? 잘 먹는다. 먹고 싶지? 아버지, 짬뽕 다시 주세요.
뭐 경쟁의식?
저기 있는 거 저것 좀 줘.
경쟁의식 느껴.
이것도
아,
아니, 돼요.
이것도 덜어놔야 되겠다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쉽게. 식혀서 줘야 되겠다.
다 먹었어요. 안 매워요.
스트레스 다 풀었어요.
뭐라고?
스트레스가 다 풀렸다고.
매운 거 먹으니까 스트레스가 풀려? <laughs> 네가 무슨 스트레스가 있는데?
진짜 웃긴다.
햇살아.
배불러요, 저.
무슨 스트레스가 있는데, 햇살이가?
저 언니 괴롭혔어요.
화나는 스트레스.
어?
으, 화나는 스트레스.
화나는 스트레스? 네가 뭐가 화나?
왜 네가 화나?
네가 화날 게 뭐 있어?
제가 이 사람 괴롭혔어요.
어? 괴롭혔어, 이슬이가?
아니야, 저 언니 안마 해준다는데 이 사람이가 하지 말라 했어. 아, 왜요? 이래서 언니 간지러 이렇게 나죠 이렇게.
내 찌찌 찌찌 마사지가 그라 찌찌 찌찌 찌.
왜? 난 우리 옆에 하면서 그렇게 했어요.
아니, 하지마. 그런 거 하지마. 싫어해. 그런 거 하지마.
산이 오빠 그래요.
<laughs> 그런 거 하면 간지럽고 이런 거는 싫어해.
찌찌 좋아하는데 좋아.
야 하늘 오빠.
아니야, 하지마. 그거 싫어해.
어.
산이 오빠는 하늘 오빠가 그냥 간지러우면서 아프대요. 뜬뜨.
어, 이슬아, 8888888.
어, 어.
에이, 조심. 조금. 이런 거를 할 때 딱 밑에 여기가 닿일지 안 닿일지를 이슬아, 네가 딱 판단을 잘해야지. 응?
아 그렇게 이거는 여기에서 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는 게.
그러니까 계속 먹게 된다.
억지로 먹지 마, 하잖아. 어, 억지로 먹지 마.
나 저도 배불러요.
그만 먹어.
이거 봐. 이슬이 이거 봐봐.
엄마.
야 이거 먹어볼게 그러면.